안녕하세요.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입니다. 먼저 온라인으로나마 이렇게 여러분과 인사 나눌 수 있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 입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은 회계, 세무, 금융, 경영 분야의 여성 금융융합 전문가 양성을 목표로 설립된 단과대학입니다. 미래인재융합대학은 성인학습자 친화형 교육과정을 갖추고 있으며 학생의 등록금 부담을 경감하기 위하여 등록금 분할 납부제, 전문경력 장학금, 평생교육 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금융융합 경영학과는 급변하는 국내외 금융시장에 대한 이해와 위험요인 분석을 바탕으로 개인 및 기업의 재무위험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자원 배분을 최적화할 수 있는 실무 능력과 감각을 갖춘 전문 금융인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세무회계학과는 현대 기업 환경에서 중요한 세무회계 관련 업무를 수행하는 여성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학과입니다. 기업 경영에 필수적인 세무회계 전문 지식과 교양 및 도덕성을 함양하여 여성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금융융합 경영학과를 졸업하면 경영학사를, 세무회계학과를 졸업하면 회계학사를 수여받게 됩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의 모집 정원은 총 팔십팔 명이며 학생 선발 시에는 수시 모집에서 팔십 명, 정시 모집에서 여덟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학과를 구분하지 않고 미래인재융합대학으로 선발하며 일 학년 이 학기를 마치고 금융융합 경영학과와 세무회계학과 중 원하는 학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은 수능 성적 없이 수시, 정시 전형은 서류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 서류 전형은 자기소개서를 제출하지 않고 특성화고 등 고졸 재직자 특별전형 자격 요건에 부합한다면 면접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 면접은 면접관 두 명이 수험생 한 명을 평가하며 면접 시간은 십 분 내외입니다. 면접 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동덕여자대학교 미래인재융합대학에 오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시 전형 일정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원서 접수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입니다. 면접고사 일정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부터 십팔일까지 사일간인데 정확한 일정은 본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덕여자대학교는 지성과 덕성을 갖춘 여성 전문인 양성이라는 교육 이념을 지향하며 국가의 교육정책 중 하나인 일과 학습의 병행이 원활한 국민 평생학습 사회 실현에 부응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 여자대학교 최초로 재직자 특별 전형을 도입하였고, 여자대학으로는 유일하게 교육부의 대학의 평생교육체제 지원 사업을 수혜받고 있습니다. 동덕여대 미래인재융합대학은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과 유연한 학사 제도를 바탕으로 실용적인 대학 교육을 통하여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 여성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